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보냈지요?
네.
오늘은 그 음성에, 음성에 있는 우리 그, 어, 같은 도반님의 그 절에 어, 약사암이라는 곳에 갔다 왔습니다. 어, 오늘 모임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오늘 하루 어, 낮에 예, 강의를 못했죠. 자, 우리 불교 강의 앞서서 어, 합장 다 하시고 어, 삼귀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귀불량족존 귀법이욕존 기성중중존. 네, 지금 우리 예, 공부하는 과정은 불교 어, 생활 상담사 아, 과정 중에서 오늘은 부처님의 상담법을 이, 구체적으로 이렇게 공부하는데, 그에 앞서서 음, 그동안에 우리 배운 지식을 조금 더 이렇게 에, 잘 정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특히 부처님의 가르침의 핵심을 잘 알아야 되고, 부처님의 가르침의 핵심만 잘 알면은 상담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하는 게 저절로 지혜가 터지, 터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담의 핵심은, 부처님 상담의 핵심은 뭐냐 하면은, 예, 우리 중생을 행복하게 이끌지요. 예, 중생을 행복하게 예, 이끄십니다. 거기 위한 행복을 이끌기 위한 모든 방법을 이렇게 가르쳐 주십니다. 부처님께서. 예, 그 중에서도 가장 어, 중심이 되는 것은 뭔가 하면 행복을 위해서, 어, 목적은 행복을 위해서예요. 예, 인류, 인류의 행복, 중생의 행복을 위해서 하시는 건데, 하는 방법은 주로 안심법문을 해요. 상대 그 내방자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것을 초점을 맞춥니다. 그러니까 어, 상대를 겁을 준다든지 어, 뭐 잘못한 것을 나무라고 꾸지라든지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주 어, 상대방을 편안하게 해주고, 어, 현재 의욕이 없는 사람한테는 어, 의욕을 고취시켜주고, 우울한 사람한테는 에, 우울, 우울, 우울증이 이렇게 사라지도록 에, 좋은 그, 어, 이런 마음을 가지는 법을 에, 주로 어, 마음을 어떻게 써야 하는지, 써야 하는지, 사용해야 하는지, 이거 다 이게 흙이 오늘 다 없구나. 어떻게 마음을 가지고, 마음을 가지고 사용을 해야 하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 어, 잘 말씀을 해주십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가 경전을 지금 배우는 경전들이 예, 근본경전이라는 경전이 있고 아함경을 중심으로 한 근본경전이 있고, 어, 예전에 우리 불교 기초 어, 교리 시간에 배웠습니다만은 대성경전이라는 것도 있죠. 예, 우리 천수경이라든지 이런 천수경이라든지 예, 금강경이나 반야심경 하는 것은 대성경전이라 그래요. 예, 그런 어떤 경전들의 예, 차이점이 어떤 경은 어떠한 근기, 사람의 근기가 틀리죠.
네.
근기가 다 차이 나는 거예요. 예, 어린이 수준, 그 다음에 우리로 말하면 중학생 수준, 정신세계가 대학 수준 다 틀리거든요. 그 수준에 맞게끔 이렇게 에, 설법을 해주십니다. 같은 법을, 부처님이 같은 법을 그렇게 얘기합니다. 똑같은 법인데 사람에 따라 가지고 어, 아주 단순한 사람은 거기에 맞게 설명해 줍니다.
네.
그래서 자비심이 없고 많이 다투고 화를 잘 내고 탐욕심이 많은 사람들 있잖아요. 탐욕심이 많고 자비, 자비심도 없고 막 자기 것만 주장하고 잘 싸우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부처님께서 어, 사람은 예, 착한 일을 해야 된다. 착한 일을 하면은 착한 과보를 받죠?
네.
예, 착한 과보를 받는다. 착한 과보를 받는다. 악한 일을 하면 악한 과보를 받는다는 것을 강조하는 그러한 어, 말씀을 해놓은 것이 바로 아함경입니다. 알겠죠?
네.
예, 아함경은 예, 주로 어, 그런 것을 중심으로 해서 많이 설해놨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아함경에 한, 아함경에 대한 내용도 보면 부처님의 가르침 핵심이 다 들어가 있는데, 부처님의 가르침 핵심은 어, 이런 아함경전이든 또 나중에 예, 의심을 잘 하세요. 사람들이 좀 의심스러운 거예요. 저기 저럴까 의심하는 사람들은 방등경이라는 경을 또 쓰라는 거예요. 어, 그리고 너무 어, 아상이 높아가지고, 응? 내가 내가 이 뭐 나는 착한 일 하면 됐지 뭐. 네, 뭐 내가 나는 착한 일 많이 했으니까 시주, 시주를 많이 했으니까 난 됐어. 나 이만하면 됐어. 이렇게 큰 소리 치는 사람 있잖아요.
네.
그 아상이 많은 사람들한테 대해서는 공의 도리를 설명한 금강경을 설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여러 가지 그, 거기에 맞게끔 설, 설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 보통 우리가 말하는 예, 착한 사람은 착한 가문으로 태어난다 하는 그런 예, 단순한 그런 내용들을 설명하는 것이 아함경이라 한다면, 이 아함경 속에도 부처님의 핵심 가르침인 연기법은 반드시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어, 대승경전이든 근본경전 간에 뭐가 들어있다고요? 부처님의 핵심인 연기법은 반드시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연기법이 안 들어가서, 안 들어있으면 경전이 아닙니다.
예.
부처님 불경이 아니에요. 연기법이 없으면은. 지난번에도 우리 연기법이 중요하다고 그랬죠?
예.
자, 신이론이나 그 다음에 숙명론이나 우연론은 그 이치에 맞지 않다 그랬죠?
예.
아, 전, 전, 저 전전 시간에 배웠잖아요.
예.
그럼 이치에 타당한 것은 연기법이죠?
예.
예, 연기법. 연기법은 다시 말하면 여러 차례 하지만은 연기법을 한마디로 얘기해보라고 하면 관계하면서 변하는 거라 그랬어요.
빵빵.
한마디 하면 관계하면서 변한다. 관계라는 건 서로 의존하는 거예요.
예.
상호 의존, 관계. 관계하면서 변화하는 것. 그것이 예, 관계하면서 변하니까 이것이 있으면 저것이 있고, 이것이 사라지면 저것도 사라지고, 이것이 소멸하면 소멸하지요.
예.
예, 그런 원리가 있다 이 말이에요. 내가 화를 내면 상대도 화를 내고, 그렇죠?
예.
그렇게 모든 것이 이것이 원인이 있으면 또 결과가 있는 거야. 사람이 태어났기 때문에 죽음도 있는 거야. 이 모든 것이 결과가 있다. 원인이 있고 결과가 있다. 이 세상의 모든 이치가 그런 거에 떠나는 것이 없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연기법이 예, 자연의 이치이기도 하고 이 우주 삼라만상의 이치다 말입니다. 사람의 마음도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연기에 따라 가지고 인연과 조건에 따라서 변합니다.
예.
자, 인연이라는 건 뭐냐면 인이 있고 원인이 있고 조건이 있으면은 그거에 대한 결과가 일어나는 거라.
예.
사람 마음 일어나는 것도, 제가 지난번 사람 마음 일어나는 법을 좀 해줬죠.
예.
사람 마음 어떻게 일어나냐면, 우리 사람은 뭐가 있어요? 안이 비춰지는 여섯 가지 감각기관이 있잖아요.
예.
눈, 귀, 코, 입, 그 다음에 몸, 의. 이런 의건이라는 게 뇌죠, 뇌. 내 의건을 가지고, 이런, 가지고 대상을 보면, 물체를 눈으로 눈, 물체를 보면, 아, 저것이 나무이고 하고 요때 내 마음이 여기 가 있어요.
예.
요 간단 말이야. 하늘 딱 쳐다보면 내 마음이 하늘에 가 있어요.
예.
달을 쳐다보면서, 달을 쳐다보면 뭐라 했어? 무슨 생각이에요? 그님을 생각하잖아.
<laughs>
아, 달 밝다. 우리 그, 그이하고 같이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할 때는 내 마음이 그이한테 가 있지요.
예.
달을 쳐다봄으로써. 그래서 뭐든가 사람의 마음은 어떤 접촉이 일어나고 감각기관을 따라서 마음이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예.
같은 물체를 보더라도 여러분 보세요. 시계를 보면 내 마음, 내 마음이 시계가 있어. 시계 중에서도 요 분침을, 요 분침에 가 있어. 근데 칠판을 보면 칠판에 가 있잖아요. 어디든지 보는 데 따라서 마음이 참 재밌잖아요. 마음을 관찰해 보면 들으면 들을, 들은 쪽에 마음이 가 있고, 눈 감고 있으면 감각기관에 막 느낌에 가, 마음이 가 있고, 온갖 마음이랑 가만히 있어요. 계속 변화해요.
예.
조건에 따라서 변하는 겁니다.
예.
그리고 마음은 조건에 따라서 변하니까 어쨌든 간에 이 마음뿐만 아니라 이 몸도 그리 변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연기법이라고 하고, 그것이 부처님 가르침의 핵심이지요.
예.
예, 그래서 부처님 가르침의 핵심인데, 그래서 어, 부처님 가르침은 예, 핵심 중에 연기법의 핵심이 사성제라고 그래요. 예, 사성제. 사성제는 네 가지 거룩한 가르침인데, 네 가지 성스러운 가르침이에요. 예, 사성제는 뭐라고요? 네 가지 성스러운 가르침입니다.
네, 성스러운 가르침.
자, 그것 중에서 고집멸도라고 그래요. 자, 고는 뭔가 하면 고통, 어? 집은 집착, 멸은 예, 벗어나는 거예요. 멸, 없어, 없애지, 없애는 거. 도는 방법을 말해요. 길, 방법. 자, 그래서 이 행복을 위해서는 현재 행복하지 않는 것은 뭔가 하면 고통스러운 상태를 말해요. 그래서 우리 인간 세계를 가만히 살펴보면 현실 세계에서 현실, 불교는 현실을 떠나서 있는 게 아닙니다.
예.
현실을 관찰해 보니까, 부처님께서 관찰해 보니까 현실은 이 고통스러운 것이 고가 많다라는 거예요. 그 고의 내용을 살펴보니까 사고, 팔고가 있어요. 사고는 우리가 늘 배웠지만은, 자, 생로병사는 알지요?
예.
그거 많이 배웠잖아요. 생로병사. 생로병사. 태어나고 늙고 병들고 죽고 생로병사요. 팔고는 책에 나중에 나오겠습니다만은 여기다가 네 가지를 더 더해요. 여기 사고, 사고에다가 네 가지를 더, 여기 사고에다가 네 가지만 더 더하면 돼요.
예.
그러니까 팔고예요. 그것이 첫째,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을, 이별을 하면 고통스러워요. 얼마나 그걸 애별리고라 그래요. 아, 애별리고.
애별리고.
사랑하는 이와 헤어지는 고통. 두 번째는 미운 사람은 계속 만나야 하는 고통이 있습니다. 원정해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얻고, 어, 얻고자 해도 얻지 못하는 고통. 구부, 구부, 덕고. 자, 취직을 해야 되는데 취직을 못하는 거, 돈, 돈이 있어야 되는데 돈이 없는 거. 아까 저게 그 서민정심이라는 사람이 그 좀 전에 나는 몰랐는데 자 오늘 오늘 그, 그 상담했던 내용을 이제 법사님이 얘기해 줘요.
예.
그 들어보면 재미가 있어.
예.
그 위에 삼 층인가 계시는 분이 남자 있는가 봐.
예, 옥탑에.
예, 두 사람이 아마 친한가 봐. 같은 갑오생인가 봐.
<laughs> 맞아요.
그 내려와가요 상담하는데
예, 우리 집에 사는 사람 대보가.
예.
상담 내용이 뭔가 하면 그 남자가 한 달에 한 백이십만 원 정도로 이렇게 받는 사람인데 그 받아갖고는 자기 빚을 청산도 못하고 자기의 에, 이 그동안 저질러 놨던 것을 해결을 못한다는 거예요. 그럼, 하, 그럼 한 달에 천만 원 있어야 된대. 그 나이, 육, 육, 나이가 실례지만 천만 원 돈 벌이죠, 한 달에.
예.
<laughs> 천만 원 벌기 어렵잖아요.
그죠.
그렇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지금 백이십만 원 버는 사람이 그것도 사, 달세방에 살면서 한 달에 천만 원 벌려고 한다니 그것도 육십세 살에 되는 분이 직업도 변변찮은 분이 꿈이죠.
어, 됐다, 정말.
그러면 어떻게 버리나 했더니 주식으로 버린다 하는 거야. 그게 지금 날고 기른 사람이 젊은 사람 날고 기른 사람이 해도 돈을 잃는데 그 얘가 정보도 정보력도 없고 그런 사람이 이번에 했더니 돈을 다 잃, 다 잃, 할 한 대만 잃는가 봐.
그래가지고. 그쵸.
그래 목적은 뭔가 하면 한 달에 천만 원 벌기 위해서 한대. 그래서 그 법사님이 상담 기가 차잖아요. 그래서 예, 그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그건 안 된다고 얘기했거든요. 했더니 안 되니까 되게 좀 하는 분을 써달라는 거예요. 그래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그래 법사님이 그런 분은 없다. 다만 당신이 마음이 좀 편하고로 마음, 마음이 편해지려고 하면은 마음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그 부가 기도를, 기도도 하면서 하는 그 하면 만약에 우리가 고스톱을 칠 때 마음이 불편하고 저놈 돈 다, 다 상대편 돈을 다 따먹을 기라고 그 생각이 크게 있으면은 상대편 패가 안 보이겠지요.
예. 그렇죠.
내 표도 안 보이고 상대편 둘 다 패가 안 보여. 그러면 돈 잃잖아요. 그거 마찬가지다. 그러니까 어 그냥 그런 어떤 돈을 따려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부처님께 기도하면서 마음을 비우면서 그렇게 하면은 마음 편안하게 해주는 분은 있다. <laughs> 그래서 어, 그 어, 소원성취 분이 있으니까 그걸 한번 해, 해 가져가라 했더니 그거라도 달라 하더네. 그래서 두, 두, 두 사람이 이제 달라고 했답니다. 그게 여러분 그게 뭔가 하면 구부도 지요?
부모도 없고, 예.
어?
예.
원하는데 원하는 걸 성취가 안 되는 거야. 원인이 있고 결과가 있어야 되는데 그 사람 원인 짓는 게 돈을 딸 수 있어 없어요?
그래. 예.
딸 수 없는 것만 하고 있죠.
예.
그러면 단 없는 백이십만 원이라도 그거라도 월세 주고 나머지 자기 좀 적게 먹고 한 삼십만 원 저금해야 되는데 그거조차 날린다 이 말이야. 그러면 늘 남는 게 하나도 없어. 일 년, 일 년 지나가봐야 백만 원도 못 모아.
스님이 작년에도 그거는 하면 안 된다 그랬는데.
내가 안 된다 그랬잖아.
그랬잖아요. 그랬어요.
그렇죠?
근데도 그렇게 말을 안 들어요.
그래서 그런 사, 그런 거 하면 안 되고, 또 둘째 뭐냐면 지금 현재 장사를 해갖고 그 나이에 하루에 한 달에 천만 원씩 벌겠다, 이것도 안 된다 이거.
말도 안 돼요.
어, 그게 자꾸만 그런 자, 어, 지나친 그 이 안심법문을 하더라도 지나치게 그 허, 허황된 걸 해주는 건 아니거든요.
<laughs> 그렇지.
기껏 있는 것보다는.
예.
그래서 예, 이것이 가장 중요한, 우리 사람들이 지나친 욕망이 크니까 욕망이 큰 걸 이룰 수 없으면 고통스럽다 이 뜻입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는 살아있는 자체가 이 살아있는 몸뚱아리 있잖아요.
네.
몸뚱아리 유지하고 있는 자체가 괴로운 거예요. 그리고 오무성고라 그래요. 오무성고. 알겠습니까?
예.
오무성고. 이거는 꼭 여러분들이 한문까지는 몰라도 한글 정도는 알고 그 뜻을 기억하면 좋겠다. 그래서 그 결국 뭐냐면 우리 인생사가 괴롭다는 뜻이에요.
예.
그러면 어떤 사람이 무슨입니다. 그래도 행복한 때가 있잖아요. 아, 그건 그렇지. 행복한 때 있는데 그것은 마치 오아시스처럼 사막 중간에 잠깐 갈증을 갖다가 면하는 정도입니다. 알겠습니까?
예.
그 즐거움이라는 것은 우리 한, 하, 하루 종일 즐거움이 몇 번 있어요. 한 달 내내 즐거움이 한 번 있을까 말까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맞아.